그래서 주어진 식이 fx라는 값을 x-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존재할 거고 그때 나머지가 x 플러스 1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다. Fx라는 값을 x-2로 나눴을 때 몫을 q2라고 쓸 거고 나머지가 4다. 그래서 fx를 이번에는 x-1의 제곱 x-2로 나눴을 때 그때 몫이 있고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. 지금 그쵸? 자, 이 몇 차로 나눴어요? 3차로 나눴죠. 3차로. 그쵸? 3차로 나눴기 때문에 여기 나머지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된다고요.
2차.
내가 모르는 값이 3개가 있어서 조건 3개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주어진 조건에서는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 두 가지 조건밖에 안 나온다고요. 그쵸?
네.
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여기를 내가 만약에 요거를 x-1의 제곱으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여기는 x-2가 되는 거고 여기 q3라고 써놓을까요? 그 다음에 여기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로 나눈다고 내가 가정했으면 얘는 지금 2차잖아요. 2차로 나누는데 2차가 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죠.
안 돼요.
그래서 얘를 한 번 더 얘를 나눠줘야 된다고 했었죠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, 여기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a가 된다고. 그쵸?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게 그리고 나머지가 누군가 나와야 된다고. 그쵸?
네.
그래서 이 값은 어떻게 써야 되냐면 a가 나오고 x-1의 제곱이 되고 여기 누군가의 나머지가 나와야 된다고. 이해됐어요?
네.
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정리가 된 거고 그러면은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를 했으니까 여기가 그럼 여기 나머지가 누구냐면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. x-1의 제곱, 그 다음에 x-2 q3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여기 나머지가 이렇게 존재한다고요.
네.
이해되죠? 이 나머지하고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요 나머지랑 같아야 된다고요. 그래서 얘가 얘랑 같아야 된다고요, 지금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누가 나와야 되냐면 여기가 x 플러스 1이 나와야 된다. 여기가 지금 x 플러스 1이 나와야 된다고요.
네.
자, 그래서 이제 내가 그러면 누구 값만 찾으면 되냐면 a 값만 찾으면 돼. 어떤 값? 요 a 값만 찾으면 이만큼이 얘네랑 같아야 된다는 거잖아요. 지금 그쵸?
네.
그래서 a 값을 찾기 위해서 이 주어진 식에다가 이만큼의 주어진 식에다가 누구 값을 집어넣을 거야? f의 2 값을 집어넣을 거라고.
4라는 값을 알고 있잖아요. 그쵸? 맞죠? 그러면 여기다 f에다가 2 값을 집어넣으면 여기 2 집어넣으면 1이 되겠죠. 이만큼은 0이 되죠. 그쵸? 그 다음에 a만 남겠죠?
네.
2 집어넣으면 3이죠. 그 값이 4가 돼야 된다고. 그러면 a 플러스 3이 4가 된다고. a는 얼마? 1이 돼야 된다고. 이해돼요?
네.
A 값이 1이니까 이만큼하고 누구랑 같아야 돼? 얘랑 같아야 된다. 그쵸? 그쵸? 맞죠?
네.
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이거잖아, 지금. 이만큼. 그래서 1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, 여기 x 플러스 1이 돼서 x의 제곱, 여기서 마이너스 2x 나오는데 여기가 x가 되니까 x가 될 거고, 자, 여기 플러스 1 플러스 1이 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나머지가 된다.